KBO 첫 번째 경기는 잠실에서 열리는 두산과 KT의 맞대결입니다. 현재 두산은 리그 9위로 승률이 47% 수준이고 홈 성적은 25승 30패, 평균 득점 3.98점에 실점은 4.53점으로 홈에서 득보다 실점이 많습니다. 반면 KT는 리그 5위, 전체 승률은 49.6%로 근소하게 앞서 있으며 원정에서는 27승 28패로 승률 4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원정 득점은 4.33점, 실점은 4.21점으로 원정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두산의 선발은 신예 최민석입니다. 시즌 성적은 3승 2패, 평균 자책점 2.86으로 상당히 준수합니다. 특히 홈에서는 방어율 1.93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직전 등판에서는 8월 9일 키움전에서 5이닝 3실점으로 흔들렸지만 그전에는 기아와 한화를 상대로 연속 승리를 기록하며 안정감을 보여줬습니다. KT는 드헤수스가 선발입니다. 시즌 8승 8패, 평균 자책점 3.82, 원정 방어율은 4.57로 기복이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는 삼성 상대로 8이닝 1실점으로 호투했지만 직전 키움전에서는 5이닝 4실점, 그전 LG전에서는 2이닝도 못 채우고 7실점하며 무너진 바 있습니다. 최근 타선 흐름을 보면 두산은 최근 10경기에서 8승 2패로 상승세입니다. 평균 득점이 5.6점으로 불펜이 다소 흔들려도 타격이 받쳐주는 모습입니다. 타율도 0.292로 뜨겁습니다. 반대로 KT는 최근 10경기 4승 6패로 하락세입니다. 팀 타율이 0.238로 식었고 평균 득점도 3.8점에 불과합니다. 올 시즌 맞대결에서는 두산이 4승 1무 7패로 KT의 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매치업만 놓고 보면 두산이 조금 더 안정적인 흐름을 가져갈 수 있어 보입니다. 특히 최민석이 홈에서 강한 투구를 이어간다면 초반 주도권은 두산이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타선에서도 두산이 확실히 앞서 있는 만큼 최민석이 대량 실점만 하지 않는다면 경기 운영은 두산 쪽으로 흘러가며 무난한 승리가 예상됩니다. 토대장은 두산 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본 영상 확인하시고 토대장 추천 조합 메일 받아보세요.